안녕하세요. 반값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의왕시의 개발 호재를 설명하고 이 호재에 좋은 영향을 받을 아파트 6개를 선정하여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뒤로 갈수록 더 큰 폭으로 가격이 떨어진 아파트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확인해 보세요. 경기도 의왕시는 경기 중앙에 위치한 교통의 요지로서 위쪽으로는 과천, 강남이 있겠고, 그리고 좌측으로는 안양과 평촌이 있고, 좌측 하단에 군포시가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성남 분당구가 있고, 그리고 아래로는 수원, 동탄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지역과 활발하게 교류하며 특히 군포와 안양의 평촌을 통해 과천 생활과도 연결된 핵심 지역입니다. 이러한 교통적 장점 덕분에 경기 남부와의 생활권 교류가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하단에 있는 의왕시 3동은 최근 3기 신도시 지정과 GTX C노선의 의왕역 호재로 부동산 시장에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의왕시 아파트 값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위례 과천선까지 더해져서 3동 지역의 생활 환경과 교통망은 앞으로도 더욱 확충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는 이 포일동은 의왕시 내에서도 가장 비싼 지역으로 판교와 과천에 근접한 지리적 이점 덕분에 경기 남부의 주요 주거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게다가 인근에 인덕원역이 있는데 GTX C노선이고 월판선, 인동선, 위례 과천선 모두 인덕원을 지납니다. 또한 포일동은 인근에 백운밸리와 청계지구, 숲속마을 등과 더불어 높은 생활 편리성을 제공하면서 교통, 재개발 등 다양한 호재로 인해 미래 가치가 크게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이렇게 교통 호재와 신도시 개발이 겹치면서 의왕시는 지속적인 인구 유입과 신도시화를 통해 더욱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 선별 기준은 지하철역까지 도보 1km 이내고 세대수 500세대 이상, 동개수 5개 이상, 그리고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그럼 의왕시 호재 아파트 시작해보겠습니다. 탑6으로 3동의 우성 6차 아파트입니다. 전용 42.84 타입이고 17평입니다. 세대수 370, 동개수 8개, 최대층 5층, 준공연도 1986년, 주차대수 0.4대입니다. 마지막 거래일이 24년도 4월 19일이었고 현재 22% 하락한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직전 거래가는 3억 9,500이었는데 현재 8,500만 원 빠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매가 거래 추이는 다음과 같고 그래도 쭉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처에 의왕역이 623m 거리에 있습니다. 반경 1km 내에 의왕역 그리고 왕송호수가 근처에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의왕역까지 도보로 10분 정도 거리로 가깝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어서 안양 그리고 양재역까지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의왕역에도 GTX C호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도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걸어서 5분 거리에 왕송호수와 부곡체육공원이 있어서 산책과 여가를 즐기기가 좋고 철도박물관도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 가까운 곳에 롯데슈퍼와 같은 중형마트가 있어서 생활 편의성도 어느 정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건축 덕분에 향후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가 높은 점도 큰 장점입니다. 탑5로는 3동의 부곡 대우 이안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 59.852 타입이고 23.65평입니다. 세대수 688세대, 동개수 9개, 최대층 25층, 준공연도 2003년, 주차대수 1.01대입니다. 마지막 거래일이 24년도 8월 3일이었고 23% 하락한 4억 2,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직전 거래가가 4억 3천이었는데 현재 500만원 더 빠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매매가 거래 추이는 다음과 같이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최고가 대비 하락한 뒤로 보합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의왕역이 716m 거리에 있습니다. 반경 1km 생활권을 보면은 영동고속도로를 끼고 있고 의왕역이 있고 의왕테크노파크, 군포산업단지, 한국교통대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왕송호수도 근처에 있는 모습입니다. 이 아파트는 의왕역까지 도보로 10분 정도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의왕 IC와 부곡 IC가 근처에 있어서 고속도로 진입이 편리하고 그리고 다양한 버스 노선으로 안양, 수원 등 주변 지역으로 이동도 용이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왕송호수와 체육공원이 가까워서 산책과 여가를 즐기기가 좋으며 재래시장, 롯데슈퍼도 있어서 기본적인 생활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체육센터와 공원 조성 계획도 있어서 향후 생활 환경이 개선될 것이라고 합니다. 단점으로는 주변에 편의시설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중형마트는 있어도 대형마트가 다소 멀리 있어서 차가 필요하며 특히 신선식품 구비가 잘 되지 않아서 장보기가 불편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하주차장과 엘리베이터가 연결되어 있지 않아서 지하주차장에서 집으로 이동할 때 불편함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점들은 단지 내 편의성을 고려하시는 분들께 조금 아쉬울 수도 있겠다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탑4로 포일동의 인덕원 숲속마을 4단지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74.84 타입으로 29평형이고 세대수 510세대, 동개수 9개, 최대층 15층, 준공연도 2011년, 주차대수 1.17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래일은 24년 7월 20일이었고 현재 24% 하락한 8억 7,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직전 거래가는 9억 1천만 원이었는데 더 빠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매매가 거래 추이는 하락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쭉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덕원역이 665m 거리에 있습니다. 반경 1km 내 생활권입니다. 우측으로는 과천이고 좌측으로는 안양평촌 인덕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장점으로는 쾌적한 자연환경입니다. 아파트 주변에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고 청계산과 다양한 산책로가 있어서 산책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물놀이 공간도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여가를 즐기기에는 최적입니다. 자연 속에서 한적하게 생활하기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차를 이용하면 고속도로 접근이 매우 편리하고 인덕원역도 도보로 이동 가능하기 때문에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어서 평촌, 과천, 판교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 탑3로는 포일동의 인덕원 숲속마을 3단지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84.9 타입이고 33평입니다. 세대수 366세대, 동개수 7개, 최대층 15층, 준공연도 2011년, 주차대수 1.17대입니다. 마지막 거래일이 24년도 9월 23일이었고 25% 하락한 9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직전 거래가는 8억 6천만 원이었는데 현재 1억 1천만 원이 더 오른 상황입니다. 매매가 거래 추이는 최고가 대비 하락한 이후로 다시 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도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원역이 821m 거리에 있습니다. 근처에 1km 내 생활권입니다. 방금 소개드렸던 4단지 아파트와 동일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방금 4단지 아파트와 비슷하기 때문에 설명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포일동의 인덕원 3호 아파트입니다. 전용 84.99 타입이고 30.33평입니다. 세대수는 684세대, 동개수 7개, 최대층 15층, 준공연도 1991년, 주차대수 0.51대입니다. 마지막 거래일이 24년도 10월 5일이었고 30% 가격이 하락한 8억 3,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직전 거래가는 8억 6천이었는데 현재 2,500만원이 더 빠진 모습입니다. 위 아파트의 최고가는 12억이었었고 최고가 이후로 빠졌었는데 현재는 지금 보합 상태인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굉장히 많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처에 인덕원역이 660m 거리, 한림대 성심병원이 1.7km 거리에 있습니다. 반경 1km 내 생활권입니다. 이 아파트의 장점도 교통이 편리하다는 것인데요. 인덕원역까지 도보로 5에서 10분 정도 거리로 지하철 접근성이 용이하면서 다양한 버스 노선으로 서울, 과천, 판교 등 주요 지역으로 이동하기 편리합니다. 그리고 향후 GTX C노선과 월판선 개통 예정 등으로 교통 여건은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쾌적한 환경입니다. 아파트 후문을 나서면 학의천 산책로가 있어서 산책과 여가를 즐기기 좋을 것 같으며 청계산 등산로도 가까워서 자연 속 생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보로 이용 가능한 곳에 편의시설과 대형마트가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 재개발 기대감입니다. 30년이 넘은 아파트로 주거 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 재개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오래된 단지 특성상 지하주차장이 없고 2중 3중 주차가 잦아서 주차가 불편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건물이 오래되었기 때문에 시설이 노후화됐습니다. 따라서 겨울에는 추운 편이며 여름에는 덥고 그리고 일부 세대에서는 녹물까지 나오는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탑1인 3동의 우성 5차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은 37.98 타입으로 15평이고 그리고 재건축 확정입니다. 세대수는 545세대, 동개수 7개, 최대층 5층, 준공연도 1986년, 주차대수는 0.35대입니다. 마지막 거래일은 24년도 10월 7일이었고 최고가 대비 47% 하락한 2억 6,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직전 거래가가 21년도 10월 25일이었는데 그때는 4억 8천이었는데 지금은 2억 1,500만 원이 더 빠진 모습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절반 가까이 빠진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처의 의왕역이 610m 거리에 있습니다. 반경 1km 내 생활권은 다음과 같습니다. 위와 같이 오늘 소개해드린 탑6부터 탑1까지의 아파트의 거주 환경에 대해 깔끔하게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필요하시다면 위 내용은 잠시 멈춰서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원하시는 주제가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